자, 1반 앞에 한번 집중할게요. 쉬는 시간 끝났고 선생님 피드백도 조금 했는데 아직 조금 어려워서 struggle 겪는 아이들도 있는 것 같은데 일단 여러분 앞에 있는 걸 봐야 돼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글꼴 연습해야 되는 시간이라 이제 진도가 늦는 사람은 추후에 피드백을 받으시고요. 지금부터 이제 캐치프레이즈 완성되신 분들, 저한테 통과받고 이거 괜찮다고 얘기 들은 분들 손 들어보세요. 요분들은 앞에 너네들도 있는데 너네가 선택 안 한 거다. 난 분명히 얘기해줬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손을 들고 지금부터 글꼴 연습해야 돼요. 일반 지금 진도가 너무 많이 느려요. 다른 반에 비해서 너무 너무 잘하려고만 하지 말고 막 쓰고 넘어가야 돼. 알겠죠? 일단 여기는 캘리그래피를 보면은 여기 있는 거는 손으로 쓴 것 같은 느낌이고요. 여기 있는 거는 뭔가 프린팅이 되어 있는 느낌이에요. 왼쪽에 손으로 쓴 거, 우리를 영어 붓으로 썼다, 손으로 썼다. 손으로 썼다를 뭐라 그러죠? 손글씨 영어로 handwriting이라 그러지. 근데 이걸 붓으로 쓰면 캘리라 그래요. 서예를 영어로 calligraphy라고 얘기를 한다면 여기 있는 건 손으로 쓴 건데, 중요한 건 밑에 있는 포천 막걸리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손글씨에서 타이핑을 해서 쓰는 타입으로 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옆에 있는 헬베티카랑 Roman serif 보면은 손으로 쓴 글씨는 아니죠. 위에 있는 헬베티카는 여러분들 되게 익숙할 거야. 이거 기본 서체로도 많이 사용되는데 주로 어디에 사용될까요? 애플, 아이폰의 기본 서체였어. 1000년이 넘는 글자인데 가장 기본적인 그 영어 typo 글자라서 얘를 기본 서체로 헬베티카라는 글꼴이 만들어졌고요. 밑에 있는 Roman serif라고 되어 있는 거는 이름에서 알다시피 어디서 왔을까요? 로마에서 왔겠죠. 이탈리아 로마. 그래서 Roman serif라고 하는데 serif라는 게 꺾이다라는 거예요. 꺾여 있다라는 건데 어디가 꺾여 있다? 윗부분이 꺾여 있다. 그럼 이 로마는 어디서 온 거냐? 로마에 있는 건축물의 기둥에서 도리아식 주두가 꺾여 있지. 이 기둥에 꺾여 있는 느낌에서 글꼴을 따왔다라고 해서 Roman serif라고 합니다. 자, 얘를 캘리그라피라고 한다면 얘를 뭐라고 부를까요? 이런 글들을 폰트가 제일 먼저 나올 거라고 생각했어. 폰트는 글의 모양이야. 글꼴, 그 디자인을 지칭을 하는 거야. 그럼 얘들은 뭐냐? 한 번쯤은 들어봤을 거야. 얘들은 typo라고 해요. 서예도요, 캘리그래피까지라고 얘기하지 않고 보통은 뭐라고 하냐면 calli까지만 해. 근데 graphy라는 말은 의미가 뭐죠? 그림이에요. 잘 얘기했어. 그럼 캘리그래피는 서예를 그림처럼 뭔가 구성을 시킨다는 거예요. 그럼 typo라고 얘기했는데 타이포그래피라는 건 뭘까? 글자를 합쳐서 그림처럼 그려내는 걸 얘기를 하는 거야. 아까 선생님이 얘기하면서 아까 돌아다니면서 누구였지? 기억이 안 난다.
내가 누구였지? 서은이었나? 주은이었나? 기억이 안 나네. 이거를 글자를 가지고 그림을 그리려고 하지 말라고. 우리는 글자로 가지고 손글씨를 쓰려고 했던 거고, 손글씨에 여기 집중을 해야 되는 거고, 얘는 나중에 여러분들이 따로 배울 일이에요. 그래서 글자로 그림을 그리려고 하지 말고 글자로 캘리그래피 연습을 한다고 생각하세요. 근데 요새는 캘리그래피가 글꼴로 나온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대표적인 사례가 뭐다? 바로 칠곡 할매서체이다. 요거 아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 한 번쯤 들어도 봤을 거야. 교과서에도 소개가 되고 있는데 이 할머니들은 한글을 모르셨어요. 한글을 몰라서 한글을 배우셨어. 그다음에 본인들이 손글씨를 쓰시겠지? 이거를 다 글꼴로 만들어 준 거야. 실제로 그 무료로 사용돼서요, 전국에 배포가 됐고요. 그래서 김영분 할머니, 견환자 할머니 등등 할머니 성함을 따가지고 지금 이 글꼴 만들어낸 거지. 그냥 할머니 글 읽으면 되게 감동적이야. 내가 네이티브 스피커로 읽어줄게. 한석봉이처럼 내가 글자 잘 써서 쓴다 하는데 뭐 내가 뭐시가 잘 쓰노? 폰트 나오면 자식들 제일 먼저 보여고 싶지. 이렇게 얘기하신 거야. 근데 실제로 선생님이 할머니 되게 칠곡이었어. 우리 외할머니 고향이 칠곡이란 곳이거든. 그래서 난 여길 되게 자주 갔는데 되게 남일 같지가 않은데 한글을 잘 모르시는데 한글을 배워서 이렇게까지 글을 써서 글꼴까지 만든다. 심지어 여러분들이 쓰는 그 여러분들의 handwriting도 글꼴이 될 수 있어요. 업체가 생겨서 20만 원 정도만 있으면 글꼴이 만들어져. 그런 업체가 나왔어. 나중에 원한다면 자기 글꼴이 예쁘다면 이런 것도 한번 해보시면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는 캘리랑 typo에 대해서 구분을 했고요. 그 다음 이제 알아야 될 건 캘리그래피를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 자, 보세요. 식사를 합시다 라고 한다는 건 밥을 먹는다는 건데, 그래서 글자 중간에 뭐가 들어가 있죠? 밥이랑 숟가락이 들어가 있는 그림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정도 느낌의 여러분들이 캘리그래피를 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글자가 이미지가 아니고 뭐죠? 중간에 이미지가 결합이 되어 있는 거죠. 도깨비 같은 경우에는 가장 먼저 생각나는 게 뭘까? 칼이었죠. 검이었죠. 칼 도자인데 도깨비가 들고 다니는 검은요, 찌르는 검이 아니라 사실 베는 검이었어. 그래서 그 칼 도자, 이제 여러분들이 아는 검이나 도는 다른데 검은 찌르는 거고 도는 베는 거예요. 그래서 도깨비에서는 이 비는 칼 도자, 베어내는 그 글자를 상징해서 위에서 아래로 쑥 꽂혀있는 그 이미지를 상징한 거야. 드라마에 나오는 그 느낌을. 그래서 이게 칼활 같은 느낌이 드는 거죠. 괜찮아 사랑해야는요, 주인공들이 다 정신과 의사거나 아니면 심리학자들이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상담하면서 느꼈던 일들, 여운 있는 일들을 설명을 하는데, 그래서 여운을 남기기 위해서 가로로 길게 뭔가 시간성이 느껴지게 괜찮아 사랑이야 라고 해가지고 뭔가 여운이 남겨질 수 있게 끝에 살짝 빼버린 거죠. 요렇게 글꼴로도 느낌을 줄 수 있는 겁니다. 제일 확실한 느낌 줄 수 있는 거, 네 멋대로 해라.
이거 누가 봐도 글자가 멋대로지. 왜 멋대로야? 왔다 갔다 하고 방향이 일정해요? 각자 다 다른 방향으로 뻗어나가고 있기 때문에 이런 느낌을 주는 거죠. 자, 그럼 이런 폰트를 여러분들이 만들어내기 쉬울까? 이해하기 어렵겠죠. 그리고 만들어내는 것도 쉽지 않아요. 그러면은 다른 글꼴을 보고 연습을 해야겠죠. 자, 휴대폰을 꺼내보세요. 카메라를 실행시켜 주세요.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자, 요런 글자, 배달의 민족 글자, 요런 글자 다 받을 수 있는 곳이거든요. 어디냐? 바로 남미술 캔바. 이걸로 들어가세요. 여러분들이 여기 들어가게 되면 수업용 캔바를 로그인할 수 있게 되고요. 자, 한 명이 링크 걸어가지고 반톡에다 공유 좀 해주세요. 이 캔바에다가 들어가게 되면은 이 캔바 바탕으로 여러분들 공유 폴더, 그 공유 문서 안에 되게 다양한 글꼴들을 여러분들이 다운받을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그 글꼴에다가 이제 PPT에다가 내가 만약에 뭐 글을 써서 내 이미 글자에 어울리는, 내 캐치프레이즈에 어울리는 글꼴을 선택을 해서 찾아봅니다. 그리고 그 글꼴을 보고 여러분들이 따라서 연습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글꼴 연습을 오늘 먼저 할 거고요. 레이아웃이나 이미지 배열은 다음 주에 할 겁니다. 자, 로그인 하시는 와중에 여러분 앞에 보세요. 그럼 우리가 추구하는 방향이 어떤 거냐? 일단 다음 과제, 우리가 해야 되는 게 캘리 연습. 점심시간에 미술실 열어둘 거니까 연습하러 오시면 되고요. 참고할 만한 이미지, 레퍼런스를 찾아오셔야 돼요. 일러스트도 되고 이미지도 되고 촬영해도 됩니다. 다음 주에 선생님이 직접 한 것도 보여줄 건데 이거 작가분한테 부탁해서 받은 이미지거든요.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방향은 요 방향이에요. 예쁘지 않니? 별빛이 깜빡깜빡 방안 가득 밀려오는 까만 밤. 그래서 가로등 불빛이 들어오고 별빛이 주변에 많아. 그리고 여기는 별빛이랑 같이 자고 있는 장면이야. 귀엽게. 이걸 바탕으로 그럼 우리가 뭘 할 거냐? 수행평가가 두 개라 그랬잖아. 두 번째가 바로 요거예요. 아크릴 무드등 만들기. 저 뒤에 보여 박스? 저거 다 너네 거야. 너네 사람 숫자대로 저거 사느라 되게 힘들었는데 그래도 저거 좀 저렴하게 샀거든? 이걸 잘해서 캘리그래피를 잘 만들어야지, 이미지로 만드는 게 아니라 캘리그래피를 잘 만들어야지 여기다가 옮길 수 있겠죠. 이미지는 두 번째 문제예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글꼴이 가지고 있는 레이아웃이나 글자의 느낌을 잘 이해하셔야 되는 거예요. 서예의 기본이기도 해요. 그래서 우리가 나아가는 방향은 요 방향까지 나간다. 이해되셨죠? 요거는 다음 주에 한 번 더 설명드리고요. 글꼴 지금부터 연습하실 분들은 연습하시고 아직 캐치프레이즈 통과 못된 사람들은 조금만 더 피드백하고 선생님 앞에서 이제 피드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정하기 싫은데 잘했네? 뭐 어떻게 했어요? 오! 똑똑하지 말고 톡톡. 톡톡. 두 번째는 톡톡. 처음에는 똑똑, 두 번째는 톡톡. 네네네네. 현종아! Say bingo. Say bingo라는 게 뭐야? You can say bingo when something pleasant happen. Say bingo. 그러면은 너는 뭔가를 해냈더라는 걸 응징하는 거야? 나쁘진 않아. 응. 재밌게 하면은 제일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서울이라는 단어를 넣어서 만들고 싶거든요.
음. 서울. 근데 너 왜 다 지우개질 했어? 내가 지우개질 절대 하지 말라 그랬는데? 감점 받고 싶은 거야, 서연아?
죄송합니다.
내가 최대한 많이 적으라 그랬는데 적은 게 없으면 선생님이 글 재료가 없으면 해줄 수 있다, 없다?
없다.
없다라고 얘기를 했죠.
제가 썼던 거 다시 쓰겠습니다.
근데 왜 서울을 넣고 싶어?
제가 도시과학에 관심이 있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교수를 하고 싶은데 사실 막 힙합 프로듀서나 사실 기획자, 기획가 이런 거는 그냥 약간 교수를 제일 생각하고 있는데 좀 교수라고 하면은 딱 생각나는 게 별로 없어가지고.
취미인 거에 가깝고 second job으로 생각하는 거고. 그러면 서연이는 이번에 서울 도시건축 비엔날레 꼭 가야겠네?
네,
가서 인증샷도 찍고 와야겠네.
네, 네,
안 갔다 오면 혼나야겠네. 이렇게까지 열심히 하는데 선생님이 안 도와줄 수 없지.
맞습니다.
<laughs> 그럼 도시과학의 가장 중요성은 뭐라고 생각해?
도시과학의 제일 중요한
사람들의 삶을 이해하고 그걸 바탕으로 도시 계획을 한다거나 아니면 도시를 설계를 하거나 아니면 움직임을 분석을 하거나 빅데이터를 만드는 거겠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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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삶을 가장 잘 이해해야 되는 거야.
음, 네,
사업도 이해해야 되고. 그러면 너는 서울에서 살아가는 도시과학자가 되고 싶어서 서울을 넣는다면 글쎄, 왜 하필 서울만 생각을 하는 걸까? 서울 도시과학을 서울만 하는 건 아닐 텐데. 굳이 서울을 넣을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사람의 삶을 이해한다. 그럼 어떤 사람들을 이해하는 걸까? 시장도 이해할 수 있고, 아니면은 뭐, 거리를 이해할 수도 있고, 교통량을 이해할 수도 있고, 그런 것들을 이해해서 나는 어떤 도시과학 쪽의 분야를 전공을 해볼 것인가. 그런 것들을 요구 조금 더 적어야 될 것 같은데?
네, 네.
네. 네. 글꼴은 여기 찾는 게 아니라 플러스를 하셔야죠. <laughs> 뭐 하나 만든 다음에 들어가서 하셔야죠.
제가 진짜 없는 지식을 한번 다 써봤거든요.
네.
나오는 게 없어요. 진짜 실패할 것 같아요.
서준이가 하고 싶은 게 뭐라 그랬지?
그 과학이
엔지니어링이나 언어학이나 화학이나 과학이나.
네, 그 약간 이공계열.
근데 왜 우리 학교를 왔을까?
저희 학교에 오고 나서 생각이 바뀌었어요.
잘났어요.
어려운데?
제가 써놔야겠다 그거. 오, 약간
곧 이 세상의 기준. 기준이라고 하지 말고 이 세상의 표준. 사실 그 과학에서 표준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 그 표준이 시간도 있고 표준 기호법이나 이런 것들이 다 과학에서 표준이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 지금 네가 적어놓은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건 이 세상의 기준이 되겠다는 말을 했잖아. 그러면 너는 과학을 전공하겠다 그랬으니까 세상의 표준이 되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조금 더 적절하지 않을까? 그렇게 하게 되면 표준의 중요성을 네가 지금부터 찾아봐야겠지? 선생님은 힌트를 줬어.
그
어, 해나.
기원이가 태양계 중심을 생각해보라 해서 그래서 그 구심력이 태양이 행성을 다 끌어들이는 거잖아요.
만유인력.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끌어들이는 걸 생각을 했는데
세상의 구심점에서 구심력으로 중심을 잡겠다. 뭐 이런 식의 멘트를 쓰는 게 낫지 않을까? 세상의 중심에서 뭔가를 외치다. 이제 해니까 뭔가를 끌어당기고 밀어주는 거니까. 세상의 중심, 구심력, 구심점 이런 말이 들어가면 좋을 것 같은데 되게 이해가 확실할 것 같고. 일반 캘리그래피 연습할 시간이 너무 없는데 지금 캐치프레이즈 빨리 해야 되는데.
이거를 그 라임을 맞춰서 <laughs> 세상에 보이지가 이거를 다 약간 좋아하면 누가 좀 바꿨긴 한데
그러니까 이게 조이스라고 얘기를 해가지고 이제 자기의 이니셜을 다 넣으려고 하다 보니까 지금 되게 어색해져서 그런 거거든. 그럼 선생님은 그냥 이게 세상의 목소리라고 하는 게 맞을 것 같고 그 조이스라는 것 대신에 당신의 기쁨 이렇게 번역을 해가지고 나타내는 거나 아니면은 my joy, my joys, your voice 이렇게 가는 게 나은 거지. 왜냐면 나는 1인칭이고 너는 2인칭인 거잖아, 영어권에서는. 세상이라는 건 네가 말하니까 당신이가 얘가 yours잖아. 그렇지. 그러니까 my joys, your voice. 그럼 나의 기쁨은 당신의 목소리. 라는 의미로 이런 식으로 치환을 번역을 해서 아예 영어로 가거나 아예 한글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My joys. Anybody volunteer? Stay fashionable, serve elegance. <laughs> 준서야, 근데 진짜 내가 너를 아니까 너 같아.
그래요?
근데 모르는 사람은 얘, 이 우아하고 엘레강스한 애는 누굴까라고 생각할 것 같아.
약간
넌 하고 싶은 일이 뭐야?
찬도라를
패션 분야나 예술 쪽에서 일을 하고 싶다라는 거지?
이거
이것도 추상적이야. Stay fashionable이랑 serve elegance는 그럼 뭔가를 빗대야 되는데 준서, 네가 뭔가를 빗댈 수 있는 동물이 됐다거나 그게 돼야 될 텐데 그런 게 없어서
화가를 그럼
그런 걸 한번 찾아보자. 그러면 피드백은 여기까지.